필쌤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트레이너 필쌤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월급날 여러분들은 어떤 행동을 하시나요? 월급날 반복적으로 하는 사소한 행동 하나가 여러분들의 재테크를 성공, 어쩌면 실패로 이끌 수 있다. 항상 강조하는 일억 모으기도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기 때문에 월급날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요목조목 오늘 짚어드릴 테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잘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성공의 열쇠는 항상 일억 모으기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한 가지 핵심 가치에 집중하면은 나머지 것들은 저절로 이루어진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우리가 공부할 때도 보면 형광펜을 여기저기 줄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무엇이 중요한지 모르죠. 정말 중요한 거 하나에 딱 줄을 걷는다면은 그게 바로 중요한 거다. 하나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자주 드는 표현으로 볼링공 하나로 핀 열 개를 쓰러뜨리는데 단 하나에 집중해야 된다면 일 번 핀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야 스트라이크 확률이 높겠죠. 자, 그런데 월급날, 우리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날 아니겠습니까? 월급날. 찰리 멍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가장 어려운 것은 첫 번째 십만 달러를 만드는 것이다. 찰리 멍거조차도 이 목돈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투자가 아니면 돈을 함부로 움직이지 마라, 이런 경고도 했었죠. 워렌 버핏의 인생 성공 비결에는 첫 번째가 지속적인 저축이고 두 번째가 순풍에 올라타는 힘, 그리고 마지막이 중대한 실수를 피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일억 모으기를 하는 데 있어서 뭐 일억을 모은다고 뭐가 크게 달라지겠어? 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굉장히 사소한 것부터 놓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자, 일억 모으기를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기적금만으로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기적금과 정기예금을 같이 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보너스나 상여금을 타지 않고 똑같은 월급을 십이분의 일 정도로 나눠서 받는 직장이라고 한다면 보통은 백삼십오만 원 정도를 적금하면 됩니다. 백삼십오만 원을 하고 매년 그것의 십 퍼센트 정도인 십사만 원을 증액을 해라. 그러면 오 년 후에 일억을 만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런데 백삼십오만 원을 저축하기가 좀 무리다. 상여나 보너스가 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예를 들면 이렇게 하는 거죠. 상여금 중에 삼백만 원을 정기예금을 하고 일 년짜리로, 그리고 대신에 백십만 원 정기적금을 하면 됩니다. 자, 이것은 똑같은 방법인데요. 정기적금만 하느냐, 정기적금과 정기예금을 하느냐 이죠. 자, 그런데 월급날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를 오늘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우선 월급 통장에서 가장 먼저 이루어지는 것은 월급날 월급이 입금되는 거죠. 자, 이때가 가장 기분이 좋습니다. 월급이 입금될 때. 자, 두 번째, 월급이 입금됐으면 월급에서 내가 한 달에 꼭 해야 되는 저축을 해야 되겠죠. 근데 많은 분들이 월급을 받고 한참 있다가 저축이 자동이체로 빠져나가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월급이 들어오는 날 그냥 월급이 바로 자동이체로 저축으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하십시오. 자, 세 번째는 이제 내가 이번 달에 정기적으로 써야 되는 금액이 월급 통장에 남아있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월급 통장 같은 경우는 주거래은행 통장을 사용하면 된다. 특별히 고금리 월급 통장이나 씨엠에이 같은 또는 파킹 통장 같은 걸 쓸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월급 통장엔 항상 잔고가 영이어야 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남아있는 금액은 이번 달에 내가 쓸 소비 예산만 남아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다른 통장으로 돈을 어떻게 보낼 거냐? 월급 통장에서 월급날 예비자금을 쌓아놔야 합니다. 그래서 예비자금 통장으로 돈을 보내야 되는데, 예비자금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월급의 백 퍼센트 정도를 예비자금 통장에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지난달에 어떤 긴급 지출 때문에 백 퍼센트가 조금 모자라게 된다면 그 차액만큼을 월급에서 메워놔야 되는 거죠. 예비자금 같은 경우는 주로 사용되는 곳이 경조사나 긴급 정기지출에 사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상여금 중에서 예금을 하고 남는 일부 금액이라든지 이런 경우에 만약에 상여금 때문에 매달 똑같은 월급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이 예비자금에서 돈을 꺼내서 항상 똑같은 월급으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어느 정도의 현금은 확보하고 있어야 된다. 요즘같이 카드가 굉장히 만능인 시대라 하더라도 현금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 통장은 월급의 백 퍼센트 정도는 항상 잔고가 남아있기 때문에 파킹 통장이나 씨엠에이 통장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예비자금 통장을 댐에 우리가 비유하죠. 댐도 우리가 홍수를 조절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가물 때는 댐이 좀 저수해 놓은 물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비가 많이 올 때는 물을 가둬놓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비자금 통장이라는 것은 우리가 한 달에 똑같은 월급을 타지 않고 보너스 때문에 돈이 많이 나왔다 적게 나왔다 하는 분도 이 댐을 이용하면 항상 똑같은 금액을 끄집어내서 저축과 소비를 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제가 월급 통장에서 예비자금 통장으로 월급 금액의 백 퍼센트 정도의 수위를 조절하는 식으로 예비자금 통장에 적립을 해라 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또 하나 있는 통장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바로 계절지출 통장이라는 거죠. 자, 이게 월급날 하루에 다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계절지출 통장은 가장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정기적인 저축을 꾸준히 할 수 있으려면은 계절지출 통장으로 인해서 매달 사용하는 금액이 달라지더라도 나는 일정하게 저축할 수 있는 습관이 돼야 된다. 그래서 계절지출 통장에 돈을 보내야 됩니다. 자, 그러면 계절지출 통장에는 얼마를 보내야 될까? 자, 계절지출 통장의 사용 내역을 우리가 보면은 첫 번째, 우리의 월급의 백 퍼센트 정도 수준이 적정한 계절지출 금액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보너스와 정기 소득을 합쳐서 발생하는 월평균 소득 금액보다 더 커지면 안 된다. 자, 그럼 예를 들면 명절, 여행, 이벤트, 자동차, 겨울옷 이런 것들이 비정기 지출이 되겠죠. 이 비정기 지출, 얼마 전에 여러분들 오월을 지났지 않습니까? 오월에 얼마나 돈을 많이 썼습니까? 그게 평달하고 다르잖아요. 어버이날도 있었고요. 그리고 각종 행사, 가족 모임, 그리고 또 거기에 생일까지 있다라고 하면은 돈이 많이 나가게 된다. 그러니까 평상시와 같이 오월 같은 달에도 저축이 꾸준히 나가려면 예비자금과 같은 이런 계절지출 통장이 있어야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이 계절지출 통장에서 돈을 꺼냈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것도 월급의 한 백 퍼센트 정도는 항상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킹 통장이나 씨엠에이 같은 고금리 월급 통장 같은 통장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절 지출 통장에서는 돈을 입금했다가 출금했다가를 자유롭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다 보면 우리가 이 계절 지출 예산을 짠 금액을 항상 월급날 십이분의 일 정도를 계절 지출 통장으로 이체를 해야 된다. 지금 말씀드린 세 개의 통장 관리법을 월급날 어떤 행동을 하는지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저축이 자동이체가 되죠. 두 번째, 상여금이 입금된다면 예금을 가입한다. 세 번째는 상여금 입금 시에 남는 차액을 예비자금으로 옮긴다. 자, 이렇게 해서 월급날 세 가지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해야 되는 것은 계절지출 통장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이분의 일만큼의 돈을 송금한다입니다. 만약에 이 송금하는 게 귀찮다라고 하면 자동이체를 걸어 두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경조사비나 긴급 비정기 지출이 생겼을 때는 예비자금 통장에서 인출해서 사용하면 되겠죠. 그리고 명절이나 여행이나 이벤트 등 계절 지출이 발생을 했다. 그러면 뭐 당연히 계절 지출 통장에서 인출해서 사용하면 된다. 자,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이 네다섯 가지의 일을 월급날 꼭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걸 오토매틱으로 돌아가게 하려면 자동이체를 걸어 놓는다든지 하면 되는데, 아무래도 예비자금을 채워놓는 것은 매달 얼마를 채워놔야 되는지 조금씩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자동이체로 처리할 수는 없다. 월급날 내 월급 명세서도 확인할 겸 월급이 제대로 입금됐는지도 확인할 겸 자리에 앉아서 차분하게 이번 한 달을 돌아보고, 그 다음에 송금, 그리고 입금, 그리고 상여금이 들어왔다면 예금, 이런 것들을 월급날 하시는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사소한 습관들이 모여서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훨씬 빨리 일억이라고 하는 목표 금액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간단하게 그림으로 정리한 내용이니까요. 한번 보시고 필요하시면 화면을 캡처하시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월급날 어떠한 행동을 하느냐, 이 사소한 차이가 여러분들의 미래를 결정한다라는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아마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셨던 내용일 겁니다. 그렇지만 다시 한번 한눈에 정리하면서 내가 놓친 부분이 있다면 그대로 따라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